다음 암살자 쉬워요. 쇼이치가 여기까지는 있었던 것 같은데 요 근래 다시 아쉬운 것 같고, 캐시는 사기에 둘라고 했는데 좀 많이 좋다로 갈까? 여기 내지 여기였던 것 같은데 고민이긴 합니다. 그 다음에 다니엘 역시 사실 사기가 있었다면 캐시에 뒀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다니엘인데 좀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요즘에 스펙터 다니엘과 이제 테가 다니엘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스펙터 다니엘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테가가 가지고 있는 그 처형이 좋기는 한데 그 저점 차이가 좀 심하게 좋다. 이 다니엘을 반드시 마크를 해야 되는데 스펙터 다니엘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요즘에 보면은 이런 상대적으로 튼튼한 애들이 많아서 비비적거리는 게 더 많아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결국엔 서로 꽝 박았을 때는 어느 정도 내구도가 있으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기다려줘야 되잖아요. 스펙터 다니엘을 한번 연구해 보시라. 와류 들고 뭐 와류 케이크였나요? 그렇게 들고 뭐 스펙터 들어서 어그로 핑퐁까지 하면서 진입하고, 그 다음 우리 원딜이 구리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얘네들은 뭐 나쁜 거 아니냐 하겠지만 요한 괜찮은 것 같아. 무난해요. 혹은 좋다에까지는 들어갈까 고민이긴 해요. 근데 레니가 천용장 버그가 픽스가 안 됐어요. 얘가 천용장 버그만 픽스되면은 티어 좀 확 오를 것 같은데, 근데 이쯤 되면 천용장 적용 안 되는 게 상수였나 싶기도 한데 출시 때부터는 됐는데 판정을 바꿨나? 오피셜을 몰라가지고. 그 다음에 샬럿. 샬럿은 뭐 대게 샬럿은 좀 아쉬운 것 같은데 모르겠네. 그거 아시나요? 샬럿을 맛있게 하려면은 금발머리 역캐를 평원딜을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때는 진짜 샬럿이 정말 좋아요. 로지 상대하실 때 딜브로저 분들 특히 로지 3렙궁 터지면은 죽어요. 딜브로저는 그냥 죽는다고 보는 게 맞아요. 그때 그냥 셈테스 터지기 전에 그냥 블링크를 써서라도 로지 사거리 밖으로 나가던가, 궁을 그냥 애초에 그냥 궁을 블링크로 피하면은 안 죽어요. 로지한테 잘 안 죽어요. 근데 로지 궁을 맞고 앞무빙을 치시는 순간 선체로 죽어요. 진짜. 왜냐? 로지한테 앞무빙 치면 W 반각까지 맞고 궁 펑 터지면은 피가 그냥 80% 날라가요. 그 콤보 한 방에. 진짜 세요. 이거 진짜 진짜 세요. 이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이거 때문에 게임 져가지고 아직도 그 마음 한켠에 좀 있어요. 그 다음 아이솔. 저번에 상향 먹고 도리솔 좀 괜찮더라고요. 상대 주요 스킬들 어떻게든 흘려서 결국에 그 아이솔이 평타를 치는 순간 셈텍스 폭탄을 맞췄겠죠. 보통 이동기를 쓰면서 아이솔을 물러왔을 테니까. 아이솔의 역스턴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 다음에 제니가 이번에 여기 끝자락에 있었는데 여기까지 다시 내려온 느낌은 좀 있어요. 그 확실히 단일 제니는 확실히 좀 내려온 느낌은 있습니다. 이 제니 내려치기 그런 거 아닌데 우리가 아는 제니는 보통 서포터 낀 제니잖아요. 근데 샬럿이랑 넣기만 하면은 랭크에서 그냥 사기 조합이 돼요. 근데 그거 아니면 제니는 좋다가 맞아요.
왜냐면 이제 엘프 드레스의 모든 옵션을 온전히 받을 수 있는 캐릭터기도 하고, 제니가 가장 부족한 건 내구도인데 내구도 부담 없이 그냥 공격속도 100% 폼 체인지 효과를 온전하게 땅땅땅땅땅땅 하면서 스포츠식의 레엘을 발동할 수 있다면은 그 제니의 피해량을 막기는 어렵죠. 거기다가 이제 앞으로 1을 계속 쓸 수만 있으면은 제니는 뭐 좋죠. 그 다음에 윌리엄은 좀 한 단계까지 내려볼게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번에 윌리엄한테 호재가 있을까요? 아이템 쪽에? 좀 고민이긴 한데 고민입니다. 나쁜 건 아닌 것 같은데 불탄 버프가 어차피 무기에 있어가지고 황야의 별 가는 루트가 괜찮을까? 하면 또 아닌 것 같아서 이게 얘가 좋은 조합이 은근히 그래도 나오진 않아. 아무튼 그 다음에 우리 돌소를 쓰면은 돌격 소총 아야도 해야겠죠. 돌소 아야도 좋다킹에 둘게요. 이 도리솔에 비해서 약간 아쉬운 점은 요즘 나오는 근딜 친구들은 돌소 궁 정도는 카운팅하면서 들어온다는 점. 근데 그거를 어떻게 어떻게 피해서 그 불을 뿜기 시작하면은 얘랑 마찬가지긴 해요. 대신에 셈텍스 폭탄이 없기 때문에 붙잡는 능력이 좀 없다. 팀이 좀 지켜주는 그게 좀 있으면은 돌소 아야도 괜찮긴 하겠죠. 근데 로지의 최고 단점이, 제가 로지를 사기 안 주는 이유는 마콩싸움이 너무 안 좋아요. 그러니까 로지가 티어가 좋든 안 좋든 팔이 결국 짧고, 근데 약간 평원딜에서 약간 딜브루저 같은 계열이긴 해서 킬 따는 캐릭이긴 하죠. 뭐 헤이즈, 아드, 카티아, 뭐 여차하면 리오 포함해서 그냥 만나면 아 졌다, 제발 우리 팀 그냥 박아줘 외칠 수밖에 없는. 그 다음에 클로에는 여기다 두겠습니다. 사실 평원딜도 요즘 평원딜 by 평원딜이지만 클로에는 항상 나쁘지 않은 것 같아. 특히 이번에 또 상향받았죠? 그 메인 패치 때, 메이저 패치 때 니나 썸바 솔직히 한 대 더 맞는 느낌이 없잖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대회에서는 참 좋은데 막 그 한 동그라미 야 저렇게 잘하더라. 맛 테오를 위한 조합을 해야 테오가 좋아요. 그러니까 테오는 딱 랭크 무난해요. 그 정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님들 약간 이 테오도르가 좋으려면은, 사기면은 우리 팀 테오다, 테오니까 내가 11 알론소 뭐 그런 앞라인 픽 해줘야지 라는 마음을 모두가 해줄 수 있으면은 좋고, 그 앞라인을 픽하면서 아 테오들의 사거리 이 정도니까 내가 이 정도까지만 딱 컷 해줘야겠다 했는데 이미 딱 나오죠. 네, 이미 그 견적 나오죠. 어렵죠? 어려우면 뭐다? 그걸 했을 때 진짜 말도 안 되게 세야 돼요. 막 제니처럼 옆에 샬럿만 넣어주면 말이 안 되게 세요 하면은, 그러면 제가 종종 이렇게 위에 잠시 알려줬잖아요. 근데 그거 해도 테오돌 입장에서도 스킬 다 맞추면서 스크린 어떻게 쓰고 장탄수 관리하면서 흡혈마 이제 뿜을 때 이제 밀고 탁 들어가는 막 궁을 앞으로 쓸지 뒤로 쓸지, 어우 랭크 테오는 쉽지 않아. 근데 개인적으로 하트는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난 요즘에 이제 하트가 점점 점점 나오고 있는데 이제 좀 그게 있는 것 같아. 하트 유저가 스스로 적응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때릴 때 피량이 얼마나 나온다, 얼마나 나온다, 그런 걸 좀 알아야 된다. 왜? 그래야 내가 걔를 잡고 궁을 키는 거니까. 그러니까 하트가 선궁 키면은 결국 그 교전 질 확률이 높거든요. 왜냐면 결국엔 평원딜이잖아요. 하나 잡냐 못 잡냐가 엄청 중요한 게임에서. 어쨌든 그런 게 좀 있다. 확디는 저는 지금 장점 없는 것 같아요. 랭크 기준으로 구리다는 마인드예요.
그러니까 대회 환경에서는 좀 달라요. 그러니까 대회 평원딜에서는 나딘이 좋아. 괜찮아요. 왜? 즉발로 딜을 뿜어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위에 있는 애들은 싹 다 그 딜을 뿜기 위해서는 뭔가 예열이 필요한 평타 딜러들이거든요. 반면에 나딘은 궁극기 하나 딸깍하는 순간 딜을 뿜어내기 때문에 대회에서의 평원딜을 보통 옆에 헤이즈나 팔긴 스증 캐릭터 두고 걔가 이제 판 깔면은 이제 딜을 바로 즉시 뿜어낼 수 있는 예열 과정 필요 없이 즉시 즉발 딜이 필요한 그런 평원딜일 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나딘을 쓰는 거고, 그래서 그 스증 팔긴 그 캐릭터 파트너로 대회에서 카티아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명의 팔긴 스증이랑 나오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 다음에 츠바메 구린 것 같은데 이번에 상해보니까 요 정도까지 한번 넣어봅시다. 좀 츠바메는 플레이 너무 단순한 게 좀 아쉬운 것 같긴 해요. 츠바메가 앞라인을 쳐도 그렇게 교전에서 문제가 없어야 되는데 앞라인을 치면 얘 필연적으로 얘 체력도 까이는데 그 패시브 터지는 딜이 이번에 상향을 받지만 그거 감안해도 좀 적은 캐릭터라 플랜이 그래서 옆돌아서 쇼부치기거든요. 옆돌아서 상대 팔긴을 일단 죽이고 시작하자. 그게 유일 플랜인데, 두 번째로 혈무기 고점이 낮다. 그 다음에 이제 스증 캐릭, 물이 없네. 스증 캐릭입니다. 이제 아야부터 짚자면은 저격아야 약간 내려와서 이 정도에 둘까? 이 정도에 둘까 좀 고민이긴 해요. 화면 맞나? 고나야도 한 이 정도. 약간 이 정도? 아야는 뭐 말할 게 있나? 딱 그 생존기 있는데 W 적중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 좀 고민이긴 해요. 실비아를 많이 좋으면 넣을 정도 이제는 아닌 것 같아서 좀 내려왔다? 어느 정도 내려왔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약간 미래시 발동하면은 라우라가 이번에 또 상향을 받는데, 또 라우라 같은 경우는 픽률이 굉장히 치솟는 캐릭터거든요. 그 라우라 상대로 전 아디나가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이 라우라가 피가 없어도 그냥 순간적으로 재미를 볼 수 있고, 특히 아디나 같은 케이스는 라우라한테 너무 귀찮아요. 라우라의 사기침에 너무 쉽게 당한다? 물론 뭐 선빵 치면은 당연히 아디나가 암시야에서 뭐 달 던지고 시작하면은 좋기 하겠지만, 그래서 아디나가 좀 고민이긴 한데 일단 요게 둡시다. 아르다 뭐 아니 그때 시대가 왔다? 그럼 아르다는요? 아쉬워요. 드랍 능력은 근질 대 근질에서 발휘하지 않고 LQQ만 썼을 때 어떻냐를 봐야 되는데, 아쉽게도 그런 보조 역할을 해줄 거면 그 위에 있는 캐릭터가 좀 더 뛰어난 상황이죠. 그냥 무난하게 괜찮아요. 이게 무난하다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게 딜브루저를 먼저 해서 그런데 무난하다라고 막 캐릭터가 구리다 막 그런 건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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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자, 암셀은 좀 근딜 교전 많을 때 좋다고 했죠. 그리고 이런 시셀라가 양념치기는 또 좋아서 탱로기기 싸움 구도만 안 가주면은 약간 비앙카랑 비앙카 자리 대신에 이제 시셀라 넣어서 좀 순간 박치기 능력은 좀 줄어들었지만 대치 싸움에서 정말 강력하게 가져갈 수 있게 돼요. 시셀라를 넣는 팀은. 근데 이제 투셀라는 개인적으로 좀 안 좋은 메타로 생각하고요. 왜냐면 투셀라는 저번 패치 노트에서 티어 리스트를 말했지만 원딜 대 원딜 싸움에서 좋은 거지 근딜 대처 능력 암셀이 훨씬 좋아요.
앞에서 어그로 빨고 쓰고 어떻게든 살아남아서 궁극기 누르면은 딸피궁이니까 굉장히 이제 뒷라인 폭격까지 해줄 수 있는 뭐 그런 캐릭이죠. 그 다음에 이제 권희솔이 이번에 좀 크리티컬한 너프를 먹었어요. 원래 여기에 있었던 친구였는데 결국에 핵심적인 너프를 좀 먹었죠. 그러니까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좀 차이가 있어요. 이 별거 아닌 하향이 어떻게 보면 그 캐릭터에게 좀 핵심적인 스킬이면은 이걸로 캐릭터가 내려가? 하는데 많이 내려가요. 그게 핵심적이라면. 그 핵심적인 하향을 받았었죠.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좀 미래시를 발동해야 되는 캐릭터가 왔는데, 님블 누런 피셜 원거리 스킬 정복 실험체 중에서 상대적으로 낮은 평균 피해량을 가지고 있던 르노의 스타카토가 전 구간 10 상향을 받았어요. 이게 여러 번 맞으면 뭐 반감 받아서 받긴 하지만 굉장히 핵심적인 버프였고, 원래 무난하다에 제가 여기쯤에 두려고 했던 티어였는데 이건 진짜 큰 버프라서 고민이에요. 야생동물 잡을 때 특히 한 틱이라도 더 빨리 잡을 수 있게 되는 거고, 아무튼 이 굉장히 핵심적인 상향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아까 아이솔이랑 다르게. 그래서 이게 지금 예상하는 건 여기인데 훨씬 더 좋아서 여기 앞선까지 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거기다 이번에 르노를 하실 때 항상 불편했던 부분이, 얘 약간 치감을 챙기려면 칼날다리를 가야 되는데 르노가 뭐 신발에서 쿨감을 챙기는 경우가 좀 많았잖아요, 루트상. 근데 이번에 예언자의 터번에 치유 감소가 생기면서 기존에 르노는 일찌감치 핀망 패소를 안 가고 핀망 터번을 많이 가는 식으로 제가 루트를 권장했는데, 그 빌드 기준으로 이제 칼날다리를 천천히 가도 되는 상황이 돼서 억지로 가서 쿨감이 박살나는 그런 경우도 없어졌고, 좀 약간 아이템적으로 좀 간접 상향이 좀 있다고 생각해요. 이게 약간 셀린 같은 경우는 앞라인에 충분히 버텨줄 수 있는 무언가가 있다는 가정하에 굉장히 세요. 특히 셀린의 사폭을 맞으면 피해량이 진짜 세죠. 당연히 이제 앞라인에 좀 탱브루저, 튼튼한 탱브루저, 유키 가넨유나 아니면은 뭐 아까 말씀드린 에스텔이나 막 그런 거. 저지선만 확보가 돼서 어느 정도 좀 셀린의 그 시간을 기다려줄 수 있다면 굉장히 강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드리아나인데요. 아드리아나가 단점이 뭘까요? 아드리아나는 딜 지원이 굉장히 좋은데 아드리아나 항상 뭐 초반 교전에 너무너무 약했죠. 근데 이번에 Q 스킬이 특히 초반 구간에서 굉장히 강하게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 Q를 잘 지질 수 있는 환경에서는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무난하다의 스증 캐릭터들이 좀 많았는데 이번에 스증 쪽에 좀 괜찮은 상향이 좀 있었어요. 거기다가 얘도 약간 미래시 적용해서 살짝 그렇게 정확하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 여기다 두겠습니다. 일단 아드리아나는 언제 써야 되냐? 막 대회처럼 뭐 1탱 나딘 이런 조합보다는 진짜 이근 딜일 때 앞에서 좀 딜브루저 많을 때 시셀라 또는 아드리아나를 하면 좋다. 시셀라, 아드리아나, 아야, 뭐 르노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엠마.
이번에 변이 관련해서 좀 하향 조정이 좀 있었는데요. 그래도 엠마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너무 뻔한 플레이만 하지 않으면은, 상대한테 읽히지만 않으면은 좋다. 그 다음 이렘. 이렘은 사실 이렘은 저는 이렘을 고평가하진 않는데 이상하게 근딜 대처가 좋은 건지 그냥 괜찮은 건지 한 이터큐에서만 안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그냥 이터큐에서만 안 좋은 것 같긴 해요. 얘도 정확히 말하면은 잘하는, 그러니까 나보다 잘하는 상대를 만났을 때 너무 무기력해진다. 모든 캐릭터가 안 그런 캐릭터가 없지 않나요 하겠지만 아드 시셀라 이런 애들은 나보다 잘하는 상대를 만나도 내가 똑바로 한번 했으면은 뭔가 큰일이 일어난단 말이죠. 대박 사건이. 셀린도 역시 마찬가지고. 근데 얘는 결국에 몸을 밀어넣는 캐릭터라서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몸을 안 밀어넣는 캐릭터들은 나만 잘하면 어떻게 나보다 잘하는 상대를 이길 수는 있는데 몸을 밀어넣는 건 스킬도 맞추면서 내가 어그로 핑퐁까지 정확하게 계산해야 한다는 거잖아. 어렵지. 그 다음에 라우라 상향인데 이바 이대로 괜찮은가? 심지어 이바는 조합 안정성도 떨군다. 좋다고 평가했지만 바로 라우라 비상. 그 다음에 이제 암기혜진보다 이제 활혜진이 많으니까 서로 스위칭하겠습니다. 활혜진이에요. 혜진 진지하게 좋다. 근딜들 이제 혜진 3제 맞으면은 폭사합니다. 그렇다고 3제 안 맞기 쉽지 않아요. 3제 맞고 터진 사람들 수도 없이 봤어. 대부분 돌진 조합들이 혜진한테 좀 칸면이 있어서 약간 혜진 그렇게 못 다룰 정도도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사틴 정도 되니까 혜진 좋은 거 아니냐? 그렇게 굴러가는 거 아니냐? 하겠지만 3제 맞으면 일단 평당에 죽는다니까? 그 다음에 이게 암히르, 투히르 둘 다 공통이긴 한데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스증 매치업에서는 좀 안 좋은 거 맞아요, 자히르가. 근데 앞라인 박치기 싸움이나 그 받아칠 때 CC기는 연계 가능할 때 보통 자히르를 많이 선택하니까 그런 사이즈에서 자히르 특히 좋은 것 같아. 근데 뭐 대깨피까지는 아니니까 나타폰과 요 정도? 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델라. 아델라 역시 요 정도에는 두겠습니다. 아델라가 요즘 못쓸 메타는 절대 아닌 것 같아요. 확실하게. 그 다음에 프리아 저번에 미친 상향 받고 무난해졌습니다. 그 다음에 바바라도 다시 티어권에 올라왔어요. 드디어 구리다 탈출했어요. 제가 바바라 내구도 버프가 굉장히 킥이다. 이거 진짜 좋은 버프인데? 말을 언급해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이거 따봉 따봉. 그 다음에 칼라. 이 정도. 건희소리 그래도 좋다, 무난 킹인 것 같고 칼라가 이 정도. 그 다음에 자이 내려. 이미 투히로로 했으니까. 아, 유민 좋음 어디에 둬야 될까? 얘가 지금 딱 그 지금 환경 메타에 좋죠. 딱 그 랭크에서만큼은 참 좋은 캐릭이죠. 왜 좋냐? 이동기 적당히 있고 빨기 좋고 근딜 조련하기 좋고 긴 팔긴 캐릭터만 별로 없으면은, 그러니까 얘가 무조건 거라는 상황만 아니면 이거 그냥 따봉따봉 그냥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평가해야 됨? 인불 유러는 언젠간 활라딘에 대한 조정을 <laughs> 고심 끝에 삭제?